안녕하세요, 삼백남입니다. 오늘은 다얼유 에이백사를 사용하면서 제가 느꼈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점으로는 일단 깔끔한 디자인이죠. 깔끔한 디자인. 디자인 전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여기 노브, 노브와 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로 이제 배터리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뭐 백라이트 모드 설정할 수 있고, 색상도 자유롭게 변경을 할 수 있고요. 소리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타건감이 굉장히 준수합니다. 네 번째 장점으로 잘 잡힌 stabilizer가 있고요. 물론 stabilizer는 제가 따로 윤활이나 좀 수평이나 이런 거를 좀 맞췄기 때문에 초기 상태랑은 차이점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 장점으로는 간편한 전환으로 위로 올리면은 무선 모드, 이 무선 모드는 여기에 있는 유에스비 리시버를 본체에 꽂으면 연결이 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A타입, 아예 A라고 쓰여져 있는 이 부분은 여기 제공되는 C타입 혹은 갤럭시나 이런 충전기를 꽂아도 되긴 되더라고요. 유에스비로 타입 C를 꽂아서 제 본체에 연결을 하면 되는 유선 모드고요. 마지막으로 블루투스. 블루투스는 말 그대로 이제 블루투스가 가능한 노트북이라든지 혹은 블루투스 동글을 구매하셔서 데스크탑에 연결하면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드, 모드입니다. A104pro를 사용하면서 이제 좀 아쉬웠던 단점, 단점을 소개시켜드리면, 키보드를 껐다가 이제 본체를 꺼지, 본체가, 본체나 이제 노트북이나 이제 꺼지면 키보드도 같이 꺼지겠죠. 보통 이제 노브는 이렇게 소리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상태에서 한번 껐다 다시 켜볼게요. 아까 설정을 해놨던 소리를 다시 설정해줘야 돼요. 두 번째 아쉬운 점은 타건감인데, 이거는 솔직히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이 알루미늄 body인 엠 파이브, 이 친구는 지금 Crystal Blossom이라는 스위치를 꽂아놓은 상태이고, 똑같은 엑스디에이 키캡, 여기 꽂아놨고요. 쿠로미 컨셉으로. 이 친구는 이제 보시다시피 키크르는 저소음 적축 스위치를 꽂아놨고요. 자, 이 친구도 똑같이 이제 엑스디에이 키 프로파일 키캡을 꽂아놨는데 단단한 타건이 어렵더라고요. 아무리 뭐 스펀지를 깔고 뭐 폼떡 빌드를 한다고 해도 단단한 타건이 안 나와요. 어쩔 수 없죠. 이거는 플라스틱 하우징에서 나오는 어쩔 수 없는 그런 타건감이니까. 이제 타건감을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직접 들어봤을 때 소리가 위로 올라와 있는 느낌. 소리가 위로 올라와 있는 느낌. 근데 이 다얼유 에이백사 이 친구뿐만 아니라 플라스틱 하우징 자체는 조금 이제 소리가 올라와 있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가라앉은 느낌? 약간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간 그런, 그런 느낌. 오늘의 결론은 출시일 때부터 사용을 해본 결과 이 hot swap, 그리고 엘이디, 그리고 무선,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와 노브, 이 모든 걸 다 합친 게 할인가 기준이 아니라 정상가 기준으로 해서 십오만 원인데, 이 십오만 원이라는 제, 뭐 가격이라는 면만 봤을 때는 굉장히 저렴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찾아보면 이만한 가성비가 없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자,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풀배열 키보드를 누가 들고 왔다 갔다 해. 누가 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동하면서 이거 저거 하고. 근데 이 블루투스랑 무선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틀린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집에 람보르기니가 있어. 람보르기니가 있는데 이게 집에 있는 상태에서 내가 걸어다니는 거랑 람보르기니가 없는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걸어다니는 거랑 느낌이 틀린 것처럼, 이런 풀배열에도 이런 무선 기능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 노브 부분도 껐다 킬 때마다 맨날 설정을 해줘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빼놓으면은 아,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혹은 이제 뭐 좋아하는 짤들을 넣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백수인 상태고 키보드를 좋아하고, 그러니까 돈을 조금 들이고 그만한 좀 성능이 좋은 그런 제품들을 찾고 있는 사람인데 에이백사를 추천한다? 그럼 이게 무조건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해주신 제 팔십오 명분, 팔십오 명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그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현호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유익하지는 않지만 재미없으셔도 그래도 조금 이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